이었고 둘 다 싸움을 시작합니다. 하나는 칼과 창을 들고 또 하나는 물맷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요, 지금 이 골리앗은 자기 힘만 믿고 자신의 전투력을 들고 나왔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자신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을 자기 전투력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네가 업신여기고 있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그렇게 싸우는 거죠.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다윗과 골리앗이 싸운 것 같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골리앗과 하나님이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누가 이겼습니까? 당연히 다윗이 이기죠. <laughs> 이건 애초에 싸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골리앗이 사람들 보기에는 무시무시하고 대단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눈 한번 이렇게 깜짝하면 사라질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골리앗은 다윗이 던지는 물맷돌 한 방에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을 자기 전투력으로 삼고 나온 다윗이 이긴 것입니다.